이래 좋은 날 니는 왜 우는데?
지랄 같은 세상이 또 내 편이 아닌갑다.
내 아이들한테 먼저 최선을 다해야 되겠고 주변의 사람들한테 마음을 전하고 살아야 되겠구나.
가족의 우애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.
가슴 찡하고요. 가족애를 부르는
옛날 생각나서 눈물을 많이 좀 흘렸어요.
슬픈 가운데 그 정을 좀 많이 느꼈고
가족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었고요.
누구나 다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거.
가족이 되어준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좀 생각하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우리 엄마를 생각하면서. <laughs>